GPT는 정보를 빠르게 얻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는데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다만 결과는 항상 검토하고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며 스스로 판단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GPT 사용 장점. GPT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 빠르고 풍부한 정보를 제공하며 요약 작성, 번역 등의 작업을 간편하게 도와줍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생성이나 문제 해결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는 대화형 인터페이스를 통해 직관적으로 정보를 얻고 반복 질문으로 심화 학습도 가능합니다. GPT 사용 단점. GPT가 제공하는 정보는 항상 정확하거나 최신이 아닐 수 있으며 잘못된 내용을 사실처럼 말할 때가 있습니다. 출처가 불명확한 경우도 많아 중요한 결정이나 공식적인 문서에 활용할 땐 반드시 검증이 필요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의존하면 사고력이나 비판적 판단 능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GPT 이용 시 주의할 점 10가지. 1. 정확성 검토 필요. 정보가 틀릴 수 있으므로 반드시 추가 확인하세요. 2. 최신 정보 아님 시사, 뉴스, 가격 등은 업데이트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3. 비윤리적 요청 금지. 불법적 비윤리적 사용은 제한됩니다. 4. 출처 없는 정보주의 인용 시 공식 자료를 확인해야 합니다. 5. 개인정보 입력 금지. 민감한 정보는 입력하지 마세요. 6. 편향 가능성 존재. 알고리즘 특성상 편향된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7. 지나친 의존 금지. 의사결정 도구가 아닌 보조도구로 사용해야 합니다. 8. 감정 표현주의 감정적인 반응을 GPT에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9. 출력 결과 저장 필수. 대화 내용은 사라질 수 있으므로 중요한 건 저장하세요. 10. 사용 목적 명확히. 학습, 창작, 업무 등 목적에 맞게 질문을 명확히 하세요. GPT 이용 시 유익한 점 10가지. 1. 빠른 정보 요약. 긴 문서나 내용도 간단하게 정리해줍니다. 2. 아이디어 생성, 창작, 기획, 브레인스토밍에 유용합니다. 3. 글쓰기 보조. 이메일, 문서, 블로그, 보고서 등 다양한 글 작성이 쉬워집니다. 4. 언어 번역 가능. 여러 언어로 번역 및 다국어 지원이 됩니다. 5. 학습 보조. 개념 설명, 문제풀이, 암기 요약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6. 프로그래밍 도움. 코드 작성, 오류 수정, 구조 설명에 유용합니다. 7. 시간 절약. 검색보다 빠르게 핵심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8. 대화식 학습 가능. 질문 마이너스 답변을 반복하면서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합니다. 9. 비즈니스 활용. 기획서, 마케팅 문구, 홍보 전략 작성에 도움이 됩니다. 10. 창의적 콘텐츠 제작. 스토리, 대본, 시나리오, 영상 아이디어 등 다양한 콘텐츠 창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GPT를 더욱 긍정적이고 가치 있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답변 도구를 넘어 창의적이고 주도적인 방향으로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미래에 도움이 되는 방향은 아래와 같습니다. GPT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6가지 방향. 1. 지속적 학습 파트너로 활용하기. 질문을 통해 배우고 반복적으로 대화하며 이해력을 높이면 평생학습 도우미가 됩니다. 이에 새로운 언어 학습, 역사나 과학 개념 설명 등. 2. 창의적 콘텐츠 제작 도구로 활용하기. 글쓰기, 아이디어 발상, 디자인 기획 등 창작 활동의 동반자로 활용해 인간의 감성과 기술을 결합합니다. 예, 유튜브 대본, 광고 문구, 블로그 아이디어 등. 3. 생산성과 업무 효율 향상에 사용하기.
이메일 작성, 보고서 요약, 코드 생성 등을 자동화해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예, 마케팅 자료, 회의록 정리, 데이터 해석 등. 4. 윤리적 사고와 비판적 사고 훈련에 활용하기. GPT의 답변을 검토하고 의심해보는 과정을 통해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웁니다. 예, 이 답이 왜 맞을까? 다른 관점은 없을까? 를 스스로 질문. 5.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로 사용하기. 다양한 문화나 언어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도움을 주며 포용성과 공감 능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예, 외국 친구와의 이메일, 다양한 문화적 표현 이해 등. 6. 개인 성장과 정신 건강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 감정을 정리하거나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기 위한 글쓰기, 다이어리용 질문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예, 오늘 감사한 일은? 나의 강점은 뭘까? 와 같은 셀프 코칭. 핵심 정리 문장. GPT는 단순한 정보 제공 도구가 아니라 나의 창의성, 사고력, 소통 능력을 키우는 확장된 나 자신으로 활용할 때 미래가 더욱 밝아집니다.